삼월 십오일 역사적인 우리나라 제사 대 대통령과 제오 대 부통령 선거가 시행되었습니다. 이날 아침 일곱 시부터 전국 팔천백팔 개 투표소에서는 평온한 분위기 속에 유권자들의 투표가 진행되었으며 이 대통령 각하 내분께서도 영시 강석 소위와 함께 이른 아침 자하동 제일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부통령에 입후보한 민의원 의장 이기붕 씨를 비롯해서 전국 천백십구만 육천사백구십 명의 총 유권자 중에서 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천팔십육만 천오백십구 명의 유권자가 이날 투표에 참가해서 우리나라 민주선거 사상 가장 높은 투표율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래서 이날 오후 다섯 시 정각에 투표는 마감되고 각 투표소로부터는 밀봉된 투표함이 개표소로 모여들어 전국 백팔십칠 개 개표구에서는 밤을 새워가며 개표가 진행되었습니다. 전국의 개표는 십칠일 오전 아홉 시로서 완료되는데 그 결과 대통령에는 자유당의 입후보자이신 이승만 박사가 총 유권자 수의 팔십육 퍼센트인 구백육십삼만 삼천삼백칠십육 표로서 당선이 확정되고 부통령에는 또한 자유당의 이기붕 씨가 총 유권자 수의 칠십사 점 오 퍼센트인 팔백삼십삼만 칠천오십구 표를 얻어서 당선되었습니다. 그런데 새로 당선된 정 부통령은 국회 본회의에서 그 당선이 선포된 다음 오는 팔월 십오일에 정식으로 취임하게 되는 것입니다.